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27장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레위기 27장은 레위기의 마지막 장으로 각종 서원에 대한 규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13절은 사람과 가축에 대한 서원의 규례이고 14절부터 25절은 집과 토지에 대한 서원의 규례입니다. 26절부터 34절은 처음 태어난 가축과 하나님께 바친 것들, 그리고 십일조에 대한 규례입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의 서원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네데르라는 단어인데요. 맹세하다, 다짐하다, 헌신하다라는 의미의 나다르에서 파생된 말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께 무엇을 하겠다고 자발적으로 약속하는 행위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일단 서원을 했으면 성실하게 이행해야 했습니다. 중요한 시점이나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께 맹세하고 서원을 했는데 그 위기의 순간이 지나가면 인간이 간사하여 그 약속을 잊어버리거나 의도적으로 무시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그런 태도에 대해서 여러 곳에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람과의 약속도 지켜야 하는데 하나님과의 약속은 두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구약시대에는 만일 서원한 것을 지키지 못했을 경우에는 그에 따른 속죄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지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제대로 된 믿음을 조금이나마 갖게 된 것은 중학교 3학년 때였습니다. 죽음의 위기 속에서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살려주시면 평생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기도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좀 더 구체적으로 살려주시면 주의 종으로 드리겠다고 기도하셨죠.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되었고 그래서 당시에는 무척 감사했는데 세월이 지나면서 그 길을 가기가 싫었습니다. 그래서 안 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몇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결국 그 약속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억지로 간 것 같았는데 나중에 돌이켜보니까 그것이 얼마나 다행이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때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면 아마 제 인생 많이 망가졌을 겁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서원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지키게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약속을 쉽게 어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치인들 보세요. 국민들에게 한 약속을 쉽게 어기지 않습니까? 정치인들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어쩔 수 없어서 또 사정과 형편이 안 되어서 잊어버려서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신뢰할 수가 없죠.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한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죠. 성경은 약속이 기록되어 있는 책입니다. 우리가 창세기부터 오늘 레위기까지 살펴보았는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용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때 주시는 복을 약속하시고 환난 중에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겠다고, 내가 너에게 준 약속을 이룰 때까지 떠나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모두 이루셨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약속과 그 성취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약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이죠. 약속을 지키지 않는 분이라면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주인 삼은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내 중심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살피고 따르는 사람이 온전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약속한 것이 있으면 또 하나님께 무엇을 하겠노라고 말씀드린 것이 있다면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혹시 내가 연약해서 지키지 못했다면 다시금 결단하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책망하지 않으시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혹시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지키지 못한 것이 있지 않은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위기 때 드린 약속, 위기에서 벗어났다고 해서 지키지 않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께 드린 약속 꼭 실천하여 더욱 풍성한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